네, 보드를 두 장 보내주셨는데요. 네, 테스트할 수 있도록 네, 주변 액세서리 같이 보내주셨네요. 어, 이거는 우리가 배터리라 그러죠. 건전지, 에, 배터리라고도 많이 부르면서 이쪽 단자에 꽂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네, 배터리와 같이 디씨 잭, 네, 그리고 아답터 이렇게 해서 네, 불량 보드와 같이 보내주셨습니다. 네, 고장 증상은요, 네, 충전이 안 된다든지, 예, 또는 멍하고 있다, 어, 멍 때린다 그러죠. 또 스마트폰에서는 일명 벽돌현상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냥 여기에서는 멍 때린다, 멍청하게 가만히 있다, 움직이지 않는다, 멈췄다, 이제 그런 뜻으로 어, 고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요. 음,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제 세그먼트라 하는데 보통 칠 세그먼트라 그러죠. 숫자가, 글자가 나오도록 표기되어 있는 것. 저 이 엘이디 이 칠 세그먼트가 멈춰 있다든지, 예, 또는 버튼을 눌러도 이 스위치가 있는데 두 개 있지 않습니까? 예, 스위치를 눌러도 숫자가 변하지 않는 멈춘 상태. 네, 그런 두 가지 불량 증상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. 하여 따라가 보니까 음, 좌측에는 디씨, 그 다음에 가운데는 램프 불 켜주는 쪽에, 그러니까 부하를 연결하는 쪽이겠죠. 그리고 오른쪽에는 음, 배터리 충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건데, 음, 배터리가 연결을 한 상태에서 충전이 안 되니까 그 커넥터 단자를 쭉 따라가서 네, 뒤에 패턴을 따라가서 네, 어느 부품에서 어, 동작을 하지 않는지, 이상이 있는지 네, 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. 더러는 예, 회로 패턴이 아니라 어, 부품을 보고 부품의 기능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, 거기에 관련되어져 있는 부품이 이쪽 예, 배터리 커넥터와 연결되어 있는지 이렇게 역으로 또 추리 한번 해볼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고기를 잡을 때에 네, 앞에서 모으느냐 뒤에서 모으느냐 이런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보드에서는 네, 충전이 안 되는 걸 잡는 것이냐, 아니면 멍청하게 멈춰져 있는 걸 잡는 것이냐, 어, 우리가 짜장면을 먹을 거냐 아니면 짬뽕을 먹을 거냐, 항상 어, A, B 나누어지듯이 네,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충전이 안 되는 쪽을 먼저 어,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
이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커넥터 연결할 수 있는 단자잭이 하나 더 있죠. 네, 수리를 모두 마치고 네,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답터 전원이고요. 아답터 전원 통해서 이쪽에 연결하는 단자가 이런 식으로 어, 젠더가 하나 더 어, 있겠습니다. 어, 이쪽에는 이제 어, 비상용 전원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, 네, 보조 전원이겠죠. 네, 두 대 다 수리를 마치고 일단 먼저 한 대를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네, 아답터 전기 먼저 꽂아야 되겠네요. 네, 전원을 먼저 꽂고, 네, 그리고 보조 배터리 맨 오른쪽이거든요. 여기다 이렇게 꽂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네, 들어왔거든요. 여기 예, 들어오는 과정은 여기 있는 스위치를 대략 한 이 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세그먼트에 불이 들어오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눌러보도록 하죠. 네, 이와 같이 수리가 잘 됐다는 거죠. 네. 누르면 이제 꺼지겠죠, 당연히. 네, 이런 식으로 조작도 하고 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자, 하나는 일단 끝내놨고요. 이쪽 거 테스트를 또 해보도록 합니다. 자, 먼저 보조 전원을 연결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아답터로 공급받는 전원을 이쪽에 꽂게 되고요. 자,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충전 상태를 보여주는 과정이고요. 네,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초 이상 누르게 되면은 네, 이런 식으로 네, 켜지도록 되어져 있죠. 네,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 이 과정이 전혀 어, 나오지 않은 상태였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상으로 네, 유브이램프, 유브이후레쉬, 네, 거기 조명에 관련되어져 있는 네, 전원공급 보드 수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